펄럭입니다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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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
아름답게 펄럭입니다. 내게 맞지? 진짜 정확하게 맞지?
맞아. 저, 저기 종현이가 틀렸어.
우리 진짜 끝내준다. 그래, 저 틀렸어. 내가 진짜 정확하게 맞았어.
다시 다시 한 번 더.
다시? 두 번씩 진짜 신나게
어, 스탠바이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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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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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 높이 아름답게 펄럭입니다.
어때요? 요즘 젊은 친구들의 유행인 아파트 노래를 두 번 만에 더 멋지게 하는 우리 고향 친구들의 모습입니다.
진짜.
잠깐만 잠깐만 내가 누르면 시 시작.
오, 잘 간다.
슬로우는 잘할 것 같아.
아파트 아파트
아파트 아파트. 오!
아파트.
어휴.
몇 초? 팔 점 팔사 초.
아이고.
사 팔 사요?
누구야? 언제?
어.
상훈이. 상훈이 이거 많이 였어.
팔 초요? 되게 빠르네.
빨리 해야 돼, 무조건.
아, 근데 야중에 빨리
준비 시작. 됐다.
아싸.
구 점 구 점 일사.
구 점 뭐야? 구 점 뭐?
안 돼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
가만있어, 가만있어 봐.
잠깐만.
잠깐 잠깐.
안 돼,
구 점 몇이요?
일삼.
일삼.
아직은 쓰레기가 일이네.
어, 이리 와, 이리. 나한테 와. 자, 준비 시작.
잠깐만, 잠깐만.
그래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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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이거 이거 흔들흔들하는데 어떻게?
떨어질 자.
어, 야, 둘이 흔들고.
준비됐어? 됐어?
그러면 짧까.
큐.
흔들어.
자, 준비 시작.
이리 와, 이리 와. 잘한다, 잘한다. 이리 와.
탈락!
왜? 왜 손을 가만히
여기까지 왔어.
아, 거기까지 가야 돼, 제자리.
구 점 아니 구 점 구육이요.
아니, 왠지 탈락이야.
다시.
인정 안 해준다며.
누가?
아니, 인정해줬어.
아니야, 된 거야. 된 거야.
몇, 몇 초?
아니야,
구 점 구육.
자, 다음.
잠깐만.
아, 살아 떨어졌다.
자, 준비 시작.
잠깐만.
다시. 잠깐.
네.
준비 시작.
너무 빨라.
진지해.
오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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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떨어지지 마.
진지해.
다음.
이게 빨리 가는 게 문제가 아니구만.
이게 남자들은 그냥 떨어져.
나는 여기가 하는 게 하나도 없어. 나도 툭 나왔어.
그냥 떨어져.
준비됐어? 가서 봐. 준비됐나요?
그냥 떨어져.
자, 아파트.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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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
시작.
탈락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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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훈이.
안 돼.
안 돼, 안 돼.
다음.
다음, 다음 누구야?
한번 더 해볼게.
시작. 또 떨어져.
정훈이만 하면 다 해서 그래.
네, 떨어지.
여기가
어, 해야지.
안전하게.
얘가 다
나, 나.
구현이도 안 해봐.
자, 준비, 준비됐어? 준비 시작.
정훈이 좀 끝도 없잖아. 어, 간다, 간다.
탈락. 우리는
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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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너 빨리 더 던지고 던져야지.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. 응원 아파트 됐어.
이렇게 좋아. 만 원, 만원 행복. 우리 만 원 행복.
다시 하나 더.
하나 더 이만
어, 들어왔어. 아파트 아파트.
가져와야 돼, 이만 원 가져와야 돼.
이만 원 가져가.
만 원만 가져가.
난 안 해.
만 원 가져가.
아니, 할 수 있어.
힘들어. 저기 보기보다 쉬울 것 같지.
아이고.
봐봐.
왜 이렇게 밀려가?
저봐. 안 들어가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얼마 가져가요?
만 원.
갑니다.
어,
잘합니다. 들어갑니다.
들어갔다. 들어갔다.
오, 이것도 들어갑니다.
이것도 됐어. 아이고.
만 원입니다.
힘들어, 공유보다. 예.
설사.
어, 됐다.
됐다.
어, 잠깐만, 잠깐만 해봐. 아, 내블라, 내블라.
아니.
근데 복불, 그것도 어, 해갖고 딱 해보 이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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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이거 가져가는 거야?
아우, 빛나라.
와,
어, 만 원, 만 원, 만 원 가져가세요.
이게 더 힘들은데. 잘못하면 쓰러지고.
두 개 들어갔어?
하나.
하나.
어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나도 해보. 다른 사람 언제?
아, 조금 높으니까.
나는 아예 딴 데로 가.
오!
잘했어요.
잠깐만 이게 딴 데로 가.
너무 세다.
이거 봐.
하나 더.
나 뭔가 잘못된 것 같아.
요, 여기로 가야 돼.
뒤로 가야 돼.
여기를. 여기 앞으로 집어.
아이고, 됐어, 됐어.
자, 만 원, 만 원 가져가세요.
안 된 사람 누구야?
이렇게.
다시.
하나 넣었잖아.
네, 다시.
우리는
아파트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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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 아이고. 아파트. 아파트 아파트. 아이고.
시작.
우리는
가족이다. 아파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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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다음 영상은 눈 속에서 만들어 먹는 수제비입니다.
자, 감자 투하. 빨리 쳐 우리. 감자 들어갔고.
눈 오는 날 야외에서 만들어 먹는 수제비 맛은 어떨까요?
맛있어.
세 그릇째 리얼입니다.
대기하고 있어요. 줄 서요. 세탕이에요. <laughs>
못 말리는 미친 맛에 수제비 먹방 기대하셔도 됩니다.
두 그릇째. 나는 세 번, 두 번. 자, 얼른 빨리 더 갖다 달 먹어야 돼. 맛있어.